자연 속에서 낚시와 펜션을 동시에 즐기는 힐링 공간, 해와달 펜션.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최고의 휴식처인 해와달 펜션은 펜션 바로 앞 십이만 평 냉정저수지 위에 수상 빌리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물 위에서 즐기는 낚시 캠핑의 색다른 재미를 경험하세요. 펜션 이용 고객은 낚시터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 넓은 숙소가 있어 가족 단위 여행에 탁월하고 객실마다 개별 바비큐장이 마련되어 있어 십이만 평의 호수를 바라보면서 바베큐 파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해와달 펜션 안에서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주변에도 좋은 여행지가 많아 다양한 볼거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산정호수는 주변 경관이 수려하고 전설에 담긴 명성산과 망무봉으로 에워싸여 산속의 우물과 같은 맑은 호수입니다. 철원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에 위치한 주상절리길은 총 연장 삼 점 육 킬로미터, 폭 일 점 오 미터로 주상절리 협곡과 다채로운 바위로 가득한 순담 계곡에서 절벽을 따라 절벽과 허공 사이를 따라 걷는 잔도로 아찔한 스릴과 아름다운 풍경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두산 해발 육백이십 미터 지점에서 계곡 세 곳을 연결해 Y자 모양으로 만들어졌으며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와이어를 이용해 지어진 다리입니다. 총 길이는 백구 미터로 최대 이백삼십 명이 동시에 건널 수 있도록 안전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서울 근교 수상 글램핑을 즐길 수 있는 곳. 낚시 좋아하는 분들께 최고의 휴식처. 포천 주상절리길 오 분 거리. 해와달 펜션에서 힐링을 만끽하세요.